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4장 47절에서 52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14장 47절에서 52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블레셋을 추격하려던 사울에게 여호와께서 실상을 가르쳐 주셨죠. 승리의 영광은 여호와께 있고 또 그 여호와 하나님의 침묵의 이유는 사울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도 사울은 들을 마음이 없고 오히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으로 인한 불순종으로 사울에게 죄만 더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던 것은 인간의 그 사울의 잘못이나 이런 것에 화가 나서 이렇게 하셨다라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이 사울에게 죄가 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알고자 하였던 것은 사실은 자신의 욕망, 블레셋을 쫓아가서 블레셋을 완전히 섬멸시키고자 하는 그 욕망이 관철되지 않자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사실은 자기 아닌 다른 누구에게 잘못이 있는가를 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는 잘못이 없고 바로 사울 자신에게 그 원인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고 사울은 어찌하였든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블레셋을 추격하지 않고 중단하고 이제 블레셋도 또 사울 이스라엘도 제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왕위에 오른 후 사울의 행적들을 기록하면서 그 블레셋을 완전히 정복하고자 하였던 그 사울의 열망이 그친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47절에 보니까 왕위에 오른 후에 하고 나서 끊임없는 정복전쟁을 일으킨 사울에 대한 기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싸움을 싸우면 싸우는 대로 전부 승승장구합니다. 그냥 무조건 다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모압과 암몬, 에돔, 심지어는 저기 유브라데 가까이에 있는 소바까지 싸워서 이깁니다. 더 나아가 블레셋도 정복을 해나갑니다. 감히 이스라엘을 정복하려고 하였던 나라들은 사울이 즉시 응징해서 아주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국가적으로는 이 부국강병이 매우 성공적인 그러한 상황입니다. 맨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왕을 구했던 것은 바로 이런 목적이었죠. 우리도 주변에 있는 국가들의 왕들보다 더 뛰어난 왕을 주셔서 그 왕으로 하여금 이 나라를 든든히 지키게 하고 또 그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선봉에 앞서서 승리할 수 있는 왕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원했던 그 일이 사울을 통해서 그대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울은 이렇게 외부와의 외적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하고 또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의 왕권은요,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사울은 대단히 훌륭한 왕이고 아주 성공적으로 통치한 그런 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 이 사울로 인해서 이때부터 이스라엘의 이제 상비군 제도가 생깁니다. 상비군이라는 것은 이제 직업 군인으로서 항상 군인으로서 전쟁에 대비하고 있는 그런 군인이지요. 자, 그런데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하였던 사울의 업적을 쭉 열거하고 나서 49절에서부터 51절까지 이 문단의 대부분은 사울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심지어 여기에 보면은 아들에 대한 이름, 그리고 딸에 대한 이름, 심지어는 처가지요. 처가와 삼촌 그리고 사촌까지 그냥 쭉 이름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 이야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사울의 족보에 대해서 그리고 지나칠 정도로 세세하게 이렇게 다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러한 전쟁의 승리에서 왕으로서의 맡은 직책을 다 잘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사울의 가문이 번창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결국 이러한 전쟁은 사울 개인의 그리고 그 가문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52절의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돈을 벌고 돈이 많아요. 그리고 나라가 주변 국가들을 정복해 나가요. 예, 그러면 그 뒤가 어떤 이야기로 끝이 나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았더라. 이렇게 끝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울에 대한 승전보의 기사 그리고 그의 가족들에 대한 열거 뒤에 일어나는 일은 52절에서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승리를 하고 모든 싸움에서 이기는 승리의 주역인 것이면은 틀림이 없는데 이 나라에 전쟁이 그칠 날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거예요. 전쟁이 있는 나라에 백성들의 삶과 형편이 어떠하겠습니까? 끊임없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군비 물자가 필요한데 그것이 어디에서 나오겠어요? 백성들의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거죠. 끊임없이 이 군비를 뒷받침하기 위한 그 세금을 내느라 백성들의 허리는 휘어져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사울의 이런 전쟁의 승리라고 하는 것이 왕으로서 백성들의 안위와 백성들의 평화를 위하여 그리고 행복을 위하여 기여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승리를 위하여 오히려 백성들의 삶은 더욱 피폐하여지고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렇게 끊임없이 땅을 정복해 나가고 훌륭한 왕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열망에 사로잡혀서 내내 통치기간 내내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큰 싸움이 있다 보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힘이 센 사람이나 용감한 이런 용사들을 보면 불러 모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면 사울이 왕으로 있던 당시에 이스라엘의 형편은 어땠을까요? 뛰어난 인재들이 많이 모였을 겁니다. 근데 주로 그들은 뭐예요? 일당백의 이런 대장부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겉으로 보기에는 싸우면 이기는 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그 왕을 도와 함께 싸우는 용사들이, 쟁쟁한 용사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삶은 고통스럽습니다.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의 작은 한숨과 탄식에도 가슴이 무너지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의 요지는 그런 거예요. 애들아, 나는 그저 너희들만 생각하고 나는 더 이상 내게 필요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저 너희들을 위하여 왕으로 있을 수 있지만 사람은 그렇지가 않단다. 사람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욕망이 있고 야심이 있고 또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할 수 없기 때문에 너희들을 부리게 될 것이다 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만류하셨던 것이죠. 그 일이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행을 가던 다른 나라의 상인들이 이스라엘에 오면 그런 얘기 했을 겁니다. 참 좋으시겠습니다. 이 나라의 왕은 싸우면 싸울 때마다 이기는 백전백승하는 왕과 이렇게 뛰어난 왕이 계시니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또 왕과 함께 그 싸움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많은 용사들이 있다면서요. 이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랬을 때 백성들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이기는 삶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명예를 누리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참다운 평화를 이기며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뜻이 아닌 다른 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때요, 이런 성공이 보입니다. 번영이 보입니다. 뭐가 좀 되는 것 같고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삶을 점점 피폐해져 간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많은 지체들의 신앙생활 일상을 보게 됩니다. 이런저런 삶의 분주함과 급박한 일들 때문에 우리들이 신앙을 내려놔요. 그러면은 그 시간을 헛되이 쓰려고 그러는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시간에 일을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더 수고를 하고 더 애를 씁니다. 그러면은요, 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정신이 번쩍 차리고 보면 있지 않습니까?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 달라진 것은 나의 경건 생활이 무너졌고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멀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게 세상의 속임입니다. 어저께 우리가 계시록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마귀의 그 마지막 무기이며 가장 강력한 힘이 죽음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러한 저런 것들로 인해서 이 마귀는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놓으려고 하는 이러한 술책을 절대로 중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우리가 인생에 끌려 살아가는 인생이 있고 우리가 인생을 이끌고 가는 인생이 있는데, 일단 인생에 사로잡혀서 끌려가는 삶을 살게 되면 노예와 다르지 않은 삶을 살게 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인생에 붙잡힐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죽기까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삶의 1순위로 두고 살아가면 인생이 길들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들에 의해서 인생이 이끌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주도권 싸움입니다. 사울은 결국 이러한 저러한 명분으로 인해서 신앙을 중심에 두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의 승리라고 하는 그 열망에 사로잡혀 왕으로서 애쓰고 수고만 합니다. 그 사이에 백성들의 삶은 더욱 피폐해져 갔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노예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얻은 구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핏값을 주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구원입니다. 어떻게 그 구원을 우리가 버리고 다시 노예와 같은 그 삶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 안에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인생 속에서 다가오는 이런 사단 마귀의 공격과 유혹에 빠지지 않고 우리의 신앙을 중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고 가는 그런 주체적인 인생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며 영광을 취했을지언정 그의 삶에는 평안이 없었고 그가 다스리던 이스라엘은 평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승리의 영광 뒤에는 많은 백성들의 피눈물이 있었고 피땀 흘린 수고가 있었고 많은 생명들의 살상이 있었습니다.
사울의 이 기사를 통하여 저희들의 인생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다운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위하여 또 하나님의 승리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다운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